사랑하는 랭캐스터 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오랜만에 저희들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함께 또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오늘 또 놀라운 말씀에 의지하고 또 기대함으로 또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놀라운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또 우리, 우리에게 늘 아, 아, 인내하시고 또 우리에게 가장 아, 선하고 또 아름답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또 이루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또 그 말씀을 듣고 또 행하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저희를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백삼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실 때 제가 대표해서 읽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 내 혼아 주를 찬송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찬송하라. 오 내 혼아 주를 찬송하며 그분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분께서 내 모든 불법을 용서하시고 내 모든 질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멸망에서 구속하시고 인자하심과 친절한 긍휼로 내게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들로 내 입을 만족하게 하사 내 젊음을 독수리의 젊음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 다룰 말씀들이 많이 있지만 특별히 오늘 저희는 아, 이 아, 주를 찬송하라 라는 아, 이 찬송에 대해서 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아, 일 절에서 그리고 마지막 절 이십이 절에서 어, 처음과 끝이 동일하게 주를 찬양할 것을 말하고 있죠. 영어로 보게 되면 Bless the Lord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praise라는 단어, 찬양이라는 단어 중에 praise라는 단어 대신에 이 bless라는 단어를 쓰면서 어, 축복하다 그런 의미 외에 사실은 어, 주를 찬양하라라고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옛날 어, 기존 우리가 보았던 성경에는 송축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이 찬양이라는, 주를 찬양하라라는 이 단어의 그 의미 속에 어, 내포되어 있는 그런 다른 의미를 살펴보자면, 주를 찬양하라 했었을 때 이 찬양이란 이 bless란 단어에는 또 다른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주를 찬송하라, 다시 말하면 주를 인정하라는 것이죠. 로마서에도 일 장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그렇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신앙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찬양일 줄 믿습니다. 어, 우리의 살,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범사의 모든 길에서 주를 인정하는 것, 다른 말로 말하면 주를 신뢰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바로 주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이루신 일들, 바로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예. 그래서 내 삶 속에서 오늘 그 주를 인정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 절로 쭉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떤 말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모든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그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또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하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나를 건지셨고 나를 용서하셨고 내 질병을 고치셨으며 수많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 바로 찬양입니다. 오늘 그것이 당연한 것, 하나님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 아니라 잠깐 오늘 이 시간에 멈춰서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일들을 찬양할 수 있기 원합니다. 두 번째 또 다른 의미는 바로 인정, 인정하라라는 의미 외에 또 다른 것은 감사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한 단어 속에 사실은 다른 말로 표현하지만 다 같은 말이죠. 찬양하라, 인정하라, 다른 말하면 신뢰하라, 다른 말로 뭐라고요? 감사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감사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가장 주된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지요. 예, 내가 축복받고 은혜받고 하나님께서 내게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 당연한 것이 내 삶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서운하죠. 섭섭합니다. 상처를 입습니다. 시험에 듭니다. 어찌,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한테, 하나님이 어떻게 가, 나한테 라는 생각을 품, 나도 모르게 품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 동안에, 하루 동안에 그 주를 찬양하실 때 그분을 인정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감사하시는, 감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오 내 혼아 주를 찬송하라. 주를 인정하라. 주께 감사하라. 주를 신뢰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찬송하라 하였을 때 오늘 이 말씀대로 오늘 주님을 더욱 높이고 인정하시고 신뢰하시며 또 감사하시는 오늘 놀라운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 저희들 아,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하는데요. 저희들 아, 오랜만이지만 여러분 계속 아, 저와 함께 아, 여러분의 기도 아, 시간에 계속해서 잊지 마시고 최웅수 형제님 그리고 홍수자 자매님, 박균 형제님 여러분 위해서 계속해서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아, 또 여러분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저희들 아, 지난 아, 생일 예배뿐만 아니라 또 영적 지도력 컨퍼런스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큰 축복이 되고 또 귀한 섬김을 통해서 사실은 그저 사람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심으로 하나님의 종들을 또 두 배라 또 공경함으로 또 그들에게 아, 아, 좀, 아, 주의 일을 또 힘쓰신 귀한 분들을 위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 계속해서 여러분 또 이 가을 시즌에 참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귀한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주실 것을 위해서 영혼이 구원받고 또 교회에 더해지며 또 아직 아, 예배에 나오시기에 주저하시는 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서로 권면하시고 또 독려하셔서 함께 저희들 그 중요한 예배에 함께 참여하시는 아, 여러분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희들 아, 이제 또 아, 다가오는 또 Missions Conference 특별히 아, 또 저희들 그냥 단순히 행사가 아니라 또 아, 이미 우리가 기도하고 또 후원하는 또 선교사님들 중에 특별히, 특별히 또 기정 선교사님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 그 아, 많은 아, 어려움 중에도 낙심치 않도록 여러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삶과 사역에 하나님께서 열매들을 주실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개인적인 또 아, 아, 기도 제목들이 있고요. 또 여러분 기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기도한 후에 저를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다시 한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참 아, 아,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베푸시고 또 긍휼을 베푸시며 참 우리를 질병에서 건지시고 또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며 참 주님의, 주, 주님의 그 부여하심에 따라 참 우리가 구하는 것 그 이상으로 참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응답하시고 여기까지 도우시고 공급하신 선하시고 신실하신 우리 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서 저를 감사와 찬양을 돌려 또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참으로 그 감사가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모든 길에서 또 주를 인정하고 주를 신뢰하며 주를 높여 찬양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영화롭게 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가 주님이 되게 하시고 또 주께 온전히 이끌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많은 어려움 중에 우리 마음이 낙심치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오히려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바람으로 저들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며 또 힘을 내고 용기를 내어 주의 말씀 안에서 또 주의 뜻을 이뤄가는 귀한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주님, 이미 저희들 기도한 대로 또 계속해서 홍수자 자매님, 또 제 홍수 형제님, 그리고 박균 형제님 또 온전히 완전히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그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그 가정 가정에 참 많은 여러 가지 필요와 또 기도 제목들이 있고 또 주님을 아, 주님 안에서 저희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참 이 어려운 때 저희를 더 오히려 모이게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 주의 놀라운 아, 사명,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참 우리가 성령으로 먼저 충만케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또 저희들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 또 잃어버린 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며 또 복음을 나누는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귀한 교회를 위해서 주님 앞에 기, 아, 의뢰합니다. 주님 참으로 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또 강건케 하시고 아름답게 주의 몸을 세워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며 또 이어지는 모든 각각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일일이 응답하시고 또 선하게 또 아, 아, 참 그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보응하시고 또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면 저희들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